안녕하세요, 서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 갔다 왔는데 동생이랑 제가 아, 아빠께서 가지, 아니, 사고 싶다는 걸 사도 된다고 해서 사왔는데 일단 산 거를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제 동생 건데 제 동생 필통이 너무 낡아서 새로 산 거고, 이건 제가 산 건데 제가 동물 같은 걸 엄청 좋아하는데 이게 진짜 딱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제가 사왔어요. 일단은 개봉을 해볼게요. 여기다 잠깐, 이, 잠깐만요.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됐다. 자, 이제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. 우와! 죄송합니다. 이거를 어떻게 자르는지 모르겠어요. 됐다. 이제 오, 됐어요. 자, 됐어요. 됐어요. 잘랐어요. 잘라졌는데 이걸 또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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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됐다. 오, 열렸어요. 오, 개구리 개구리. 여기 이렇게 열렸습니다. 여기 이렇게 열렸어요. 으, 되게 되게 흐느적 흐느적 거리네요. 동생 거는 제가 열면 동생한테 혼나서 동생 건 열지 않겠습니다. 일단 제 거 후기를 올려볼게요. 부드적 부드적 부드적. 이게 <coughs> 얼마냐면 천 원이에요. 천 원. 그 동탄 이마트 에브리데이 아시나요? 거기 들어가시면 이거 살 수 있어요. 다이소가 연달아 있거든요. 그리고 엄청 잘 늘어나요. 그리고 오늘 제가 조, 제가 완전 존경했던 유튜버분과 반모를 해가지고 너무너무 신나는 날입니다. 여기가 좀 끈적끈적한데 왠지 어, 이거 벽에 붙어요. 그래, 네, 단점을 말해보자면 먼지가 좀 이렇게 묻네요. 한번 이 스탠드 한번 붙여볼게요. 아, 이 스탠드는 안 붙네. <laughs> 뭐 그래도 개구리니까 잘 해보겠습니다. 원래 바, 원래 바다새우 키우기 하려고 했다가 바다 아빠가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해서 이걸로 사왔어요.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